다시 거짓말 방송을 했습니다. 시민들 인터뷰를 교묘하게 편집해서 우리 황장수 소장이 거짓말 뉴스 생산자라고 음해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명백한 범죄 행위입니다. 거짓말 방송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될 최고 책임자는 최승호 MBC 사장입니다. 저는 과거에 최승호 사장과 함께 같은 사무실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최승호 사장은 마음씨가 좋은 멋진 사나이입니다. 그런데 그런 최승호 사장이 어찌해서 MBC를 이용해서 나라를 망치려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좌익 사상은 술이나 마약과 같은 것입니다. 좌익 사상은 사이비 종교인 것입니다. 마귀인 것입니다. 2008년 봄에 MBC PD 수첩은 미국산 소고기가 광우병을 일으킨다고 거짓말 방송을 했습니다. 최승호 사장은 그 프로그램의 책임 PD였습니다. 당시에 명예훼손 소송에서 검찰은 PD들이 50분간 프로그램에서 30군데를 왜곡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법원은 5개의 핵심 이슈 중에서 3개가 거짓말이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2011년 9월에 대법원은 무죄 판결을 했습니다. 여러분, 3개월 반 동안 거짓말을 해가지고 전국을 떠들썩하게 했는데 무죄 판결이 이게 옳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법학자로서 너무나 황당해서 대법원 판결문을 읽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판결이 엉망진창이었습니다. 국민에게 거짓말을 해도 된다고 어떻게 법원이 판결을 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또 기억해야 할 것은 이러한 부당한 판결이 이명박 정권 당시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명박은 청와대 뒷산에 올라가서 아침 이슬을 부르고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파업이 끝나자 MBC 노조를 찾아가서 막걸리 파티를 했습니다. 이명박은 보수도 아니고 우익도 아니고 부패한 쓰레기입니다, 여러분. 이명박 말기인 2012년에 MBC 좌익 노조는 170일간 장기 파업을 감행했습니다. 대선을 앞둔 명백한 정치 파업이었습니다. 사규에 의하면 7일간 무단 결근을 하면은 해고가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24번을 해고해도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명박의 아바타인 김재철은 약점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노조와 타협을 했습니다. 그리고 회사가 노조를 상대로 소송을 했는데 그 소송에서 줄줄이 패소를 했습니다. 저는 회사가 일부러 제쳐 주었다고 그렇게 의심을 합니다. 박근혜도 마찬가지입니다. MBC 방문진 이사장에 좌익인 김문환 교수를 임명했습니다. 방송문화 이사진에 기회주의자들을 잔뜩 임명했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 방송통신심의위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방송이 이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명박과 박근혜는 정권을 좌익에게 넘겨준 죄인 중에 죄인입니다. 정권을 좌익에게 넘겨준 것보다 더 큰 죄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새누리당 국회의원들과 그들에게 아부한 자들도 모두 죄인입니다. 모두 자결해야 마땅한 것입니다, 여러분. 문재인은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를 만들어주겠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황장수 소장의 입을 틀어막기 위해서 갖가지 치열한 방법으로 괴롭히고 있습니다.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는 5.18 관련 유튜브 동영상을 일방적으로 삭제했습니다. 법에 근거도 없는데 제 멋대로 칼을 휘두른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바로 오늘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심의 기준을 고친다면서 제29조 2 헌법의 민주적 기본 질서를 삭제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민주적 기본 질서는 우리 몸으로 치면은 뼈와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삭제해도 되겠습니까? 이것은 반역적 발상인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총체적으로 해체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과 황교안과 나경원은 문재인의 푸들이 되었습니다. 똥개. 이제 우리는 가만히 앉아서 죽음을 기다릴 수는 없습니다. 황장수 소장이 앞장섰습니다. 우리 모두 서민 포퓰리즘 깃발 아래 하나가 됩시다. 문재인 일당을 몰아내고 우리 손으로 중산층과 서민이 중심이 되는 새나라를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참 MBC에 대해서 신랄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